미국의 극우 인사들이 여기 왔다 갔잖아요.
네.
유엔에서 파견한 감시단 아니거든요. 그냥 미국 내 극우 인사들이에요.
네.
미국 의사당에서 사무실 하나 빌려서 거기서 무슨 세미나를 했는데 이렇게 화면 보니까 몇십 명 앉아갖고 하고 앉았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마치 어마어마한 무슨 폭로라도 있었던 것처럼 뭐 미국 의사당에서 드디어 부정선거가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. 저 의사당 많이 가봤거든요. 아무것도 아니거든요. 그거 무슨 레이번홀 무슨 홀 무슨 홀에 그냥 누구 하나 껴서 그냥 빌려갖고 하는 거예요. 행사하는 거예요. 그게 마치 미국 의회에 이쪽에서 한국의 부정선거가 미국 의회에 널리 알려 퍼져졌다. 이렇게까지 막 선전하더라고요.
뭐
페이스북에. 중국이 상당히 들어와서 선거를 훼방한 흔적이 있다. 그런 주장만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.
정황이 있다 이런 거군요.
예, 뭐 그런 식으로.
네.
근데 그거를 드디어 이제 미국 트럼프 형님께서 나서셨다. 뭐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진짜 좀 답답해요.
음.
아, 저렇게 지금까지 속고도 또 속는구나.
그러니까요.
명백한 사실관계를 이렇게 호도하고 여전히 사람들을 망상 속에 끄집어 넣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. 왜? 제가 보기엔 사람들을 망상 속에 집어넣어야 거기서 도네이션도 받고, 예?
그렇죠.
음.
그리고 자기들이 생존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니까.